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비맘들을 위한 출산 선물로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잠시 쇼핑을 하러 외출해 보았는데요. 많은 예비맘들이 꼭 필요한 뷰티 케어를 하신다는 튼살 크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장에 가보니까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순하디 순한 일리윤으로 선택했답니다. 그리하여 오늘 제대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리윤 브랜드에서 나온 튼살 크림인데요. 특히 튼살 붉은 선 완화에 좋다고 해서 예비맘들의 출산 준비물 또는 선물용으로 매우 좋다고 해요. 예비맘이 사용하는 만큼 굉장히 순한 성분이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요. 특정 화학 성분이 무첨가되어 있으면서도 향료도 없어서 무향으로 편안하게 부담없이 바를 수 있답니다. 그럼 텍스처와 질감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튜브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양 조절이 쉬우면서도 사용해도 편리해요. 향이 안 나니까 임산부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으면서도 무엇보다 크리미한 텍스처가 부드러움을 느끼는데 너무 좋고 무엇보다 끈적이지 않아서 좋아요. 바르자마자 윤기 있게 촉촉하게 발림성이 느껴지면서도 수분과 영양, 손상 피부에도 좋은 보습 장벽을 강화하는 판테놀이라는 게 들어있어서 건조로 인한 거칠어진 손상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케어해준답니다. 여기에 피부 진정까지 해주는 만큼 튼튼하게 가꿔주세요. 튼살 크림이라고 하더라도 부드러운 텍스처이기 때문에 넓은 부위에도 간편하게 바를 수 있는데요. 바르면서 간단하게 마사지까지 해준다면 혈액순환에도 좋다고 하니까 같이 꼭 해주세요. 저는 오늘 임산부를 위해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필요하니 가족분들과 함께 사용해보세요. 빠른 흡수력으로 끈적임 없이 보송보송 기분 좋게 마무리해주세요. 튼살 크림은 미리미리 사용하는 게 가장 좋으면서도 꾸준하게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늦기 전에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